구교구 성도님들 안녕하세요. 일벌이는 목사 박현일 목사입니다. 지난 시월 온라인 합창 영상과 교구 기도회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고요. 온라인 대신방도 이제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는데요. 아, 여러분 십일월을 맞아 그리고 <laughs> 추수감사주일을 한 주 앞둔 이때 이번에는 감사 고백 영상을 제작해 보고자 합니다. 어, 방법은 동일합니다. 올 한 해 하나님께 감사했던 일을 고백하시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핸드폰으로 찍어서 저에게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단 네 가지의 주의사항을 부탁드리고자 하는데요. 첫째, 영상은 가로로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둘째, 개인 영상으로 촬영을 부탁드립니다. 어, 부부가 함께 감사를 고백하거나 가족이 함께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이 한 명이 어, 촬영을 해주셔야 되고요. 자녀들도 혼자 고백할 수 있도록 어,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셋째입니다. 감사한 일을 정리하셔서 길지 않게 한 문장으로 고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예를 들자면 올 한 해 건강을 회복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한 문장으로 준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가장 중요한데요. 영상의 말미에 다음의 문구를 함께 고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문구입니다. 이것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. 올 한 해 건강을 회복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이 감사할 고백이 많으시다면 여러 편으로 나누어 찍어 보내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본 영상은 추수감사주일을 앞둔 주중 봐바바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라고요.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이때이지만 하나님을 통한 감사를 기억하고 감사를 고백하며 우리의 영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길 소원합니다. 늘 감사합니다. 구교구 화이팅입니다.